오늘은 고난주일로 십자가에 못 박혔는가 그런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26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아멘. 오늘은 교회력으로 종려주일 또 고난주일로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신 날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은 예수님 지상생활의 마지막으로 우리는 한 주간 고난주간으로 지킵니다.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이 고난주간에 새벽 기도회를 꼭 해왔는데요. 금년에도 새벽 기도회를 특별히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날 기념하기 위해서 성금요일 예배로 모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은 아시는 것처럼 4월 4일인데 금년 부활주일 예배가 되겠습니다. 이미 예고해드린 대로 라스모 캠퍼스는 대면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샌리앤드로 캠퍼스는 곧 이제 대면 예배 시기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주보와 그리고 단체 카톡방의 안내를 잘 보시고 온전한 주일 예배로 회복되도록 모두 같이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 3주 동안에 예수님의 수난 예고와 그리고 제자들의 반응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첫 번째 수난 예고 후에 제자들의 반응은 항변, 두 번째는 근심, 세 번째는 야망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예수님의 수난 예고와 제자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절을 읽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이 마지막 수난 예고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은 본문의 다음 절인 6절에서 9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기간에 베다니의 문둥병자였던 시몬의 집에 머물고 계셨는데 그 집에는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가 살고 있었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이 식사하실 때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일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8절입니다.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마태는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마가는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사건의 그 분개한 중심에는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절 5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가룟 유다와 그리고 제자들의 이면을 들여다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겉으로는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충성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으로 보여졌습니다. 아마 그들은 누군가에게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잘 나가던 사업도 포기했다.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좋은 직장 사표도 냈어. 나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예수님을 1순위로 하기 때문에 가족들도 떠났어. 나는 모든 걸 버리고 주님을 따르기로 했지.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했을지 모릅니다. 정말 그런 면에서 그들은 자랑스러운 주님의 제자들이고 또 충성스러운 종들이라고 구별된 그런 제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들의 이면에는 물질 문제가 나오자 그 속내가 들여다 보이게 됐다는 것입니다. 향유 옥합을 깨트리게 되었을 때에 제자들은 그것이 아까웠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 드리는 것조차도 아까웠다면 그들의 속사정은 어땠을까요? 자신들의 탐욕과 인색함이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묘하게 그런 것들을 또 감추기 위해서 가난한 자들을 들고 나옵니다. 왜 그 허비하냐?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더 좋지 않느냐? 이렇게 둔갑을 시키는 것이죠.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가룟 유다는 스승인 예수님을 배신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예고하신 대로 오는 목요일 유다로부터 팔리게 되시고 고난받으시고 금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얼마 남겨놓지 않고 있는 시점에서 제자들의 모습이 정말 처참하기까지 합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지금 인류 구속 사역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는데 제자들은 그들의 개인적인 탐욕으로 가득 차 있고 또 물질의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하고 죽음으로 그를 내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뿐만 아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화를 같이 냈거든요. 왜 그 허비하느냐. 제자들은 이때까지도 십자가와 부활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를 통해서 자신의 탐욕을 채울까, 이런 관심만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날도요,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면서 속으로는 탐욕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대표는 단연 가룟 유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앞에서 가룟 유다의 어리석은 행보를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받고자 합니다. 먼저 가룟 유다는 왜 예수님을 배신했는가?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배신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직접적으로는 탐욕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드리는 그 향유를 허비한다고 말하면서 분개했고요. 은 30에 예수님을 넘겨준 것이 그 증거입니다. 그런 탐욕적인 사람이었죠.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배신의 대가로 받은 은 30은 자기 소유가 되지 못했고 쓰지 못했죠. 또한 그 행위 때문에 그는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자, 여기서 저는요, 다른 각도에서 그러면 이런 처참한 상황이 오도록 누가 그랬을까? 누가 영향을 줬을까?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가? 유다 자신인가? 향유를 부은 여인인가? 대제사장? 아니면 예수님에게 책임이 있는가? 누가 예수님과 제자들의 공동체의 회개를 막고 있던 이 똑똑한 제자를 무너지게 했을까?
여러분, 가룟 유다의 탐욕과 배신 그리고 죽음 뒤에 한 존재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22장 3절을 보면요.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어느 날 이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유다가 즉시로 반응합니다. 4절입니다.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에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며. 여러분, 사탄이 가룟 유다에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예수를 배신할 방도를 의논합니다. 당시에 예수를 죽이고 싶었던 대제사장과 그리고 유대 지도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들이 유다에게 제시한 것이 무엇일까요? 돈이었습니다. 물질이었어요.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5절 보면은요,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12장 6절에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었더라. 도둑놈이었습니다. 도둑놈이었어요. 도둑질을 계속하고 있었어요. 사탄이 아무에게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도둑질을 하고 있는 가룟 유다였기 때문에 사탄이 쑥 들어간 거죠. 그리고 유다는 사탄의 도구가 된 것이죠. 사탄은 이미 유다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은 30으로 흥정을 합니다. 그 돈을 받고 예수를 죽음에 넘겨주게 되는 것이죠. 돈 욕심 때문에 그는 스승을 파는 인신매매범이라는 중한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그 돈을 써보지도 못하고 사망 가운데 떨어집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2장 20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여러분, 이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과 못 박힌 후의 삶은 완전한 지각 변동이 일어납니다. 삶의 목적이 달라집니다. 삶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십자가가 뭐길래 이렇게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까요? 내가 그리스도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여러분, 바울의 생애를 완전히 바꾼 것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 자신이 못 박히기 전에 그는 자기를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를 중심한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자기의 말과 자기의 사상과 자기의 철학이 최고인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가 적대자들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합니다. 그 못 박힌 후에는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그는 더 이상 자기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내 안에 사신 그리스도 중심으로 사는 사람으로 바꿔졌다고 고백합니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그를 위한 삶으로 바꿔졌다는 것입니다. 내 이기심을 위한 삶이 아니라 그의 유익을 위한 삶으로 바꿔졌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6장 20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여러분, 자기 부인을 어떻게 합니까? 자기라는 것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삶. 그럴 때 자기를 부인하게 되는 것이죠. 마이크 펜스 미국 전 부통령의 신앙이라는 것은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그 어느 교회에서 간증한 영상이 있어서 본 일이 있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제 심장이 부서졌습니다. 십자가에서 그분이 행한 일로 인하여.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지 못했던 그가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자기의 심장이 부서지는 걸 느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한 일을 생각할 때 그랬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령을 받은 후 변화됩니다. 무엇이 변화됐습니까? 십자가의 의미를 모르던 그들이 십자가의 의미를 알게 됐습니다. 부활의 영을 가지시고 부활의 영을 갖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게 됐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했습니까? 십자가에서 자아가 죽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자기를 못 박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계속해서 자신의 야망을 가지고 살았던 그들의 삶이 바꿔집니다. 크고자 하는, 높아지고자 하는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던 그의 삶이 바꿔집니다. 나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살려고 하던 삶이 그분을 위한 삶으로 바꿔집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노래 깨끗이 씻겨야 하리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부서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더 많이 깨져야 하리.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이 계절에 다시 한번 십자가를 향해서 우리의 시선을 돌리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아직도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어지지 않는 부분이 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깨어지지 않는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부서져야 할 자아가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십자가에서 죽는 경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부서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깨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깨끗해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과 같이 살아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바꿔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무엇으로 가능하다고요? 십자가에서 자기를 못 박을 때 가능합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주일에 십자가에서 나 자신을 다시 한번 못 박는 경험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